됐어요.
모래다 모래. 오!
입니다.
와, 멋있다.
그리고 그의 형제인 유치진 극작가님까지 이곳 통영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그분들을 기념하기 위해 연필 모양의 등대를 만들었고요. 야경 투어 중에 저 연필 등대의 동생인 몽당 연필 등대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통영 선조들의 피 묻은 손으로 직접 만들어낸 동양 최초의 해저 터널이라는 역사적인 의미를 알고 걸어가 보신다면 느낌이 조금은 다를 겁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시면은요, 3시 방향에 붉은색 조명이 들어온 기와지붕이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곳은 창량묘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전사 소식을 묘를 만들어 그 슬픔을 함께 했다는 창량묘입니다. 가셔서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옵니다. 네.
지금 지나가는 다리의 조각을 보시면요. 왼쪽 조각에는 장구한의 마음 전경을 그려낸 통영항이라는 작품이고요. 오른쪽은 운하교라는 작품입니다. 색채의 마술사라고 불리우는 고 전영림 화백의 작품입니다. 네, 이제 통영 밤바다 야경 투어의 대미를 장식할 마지막 view point입니다. 비가 내리고 나면 하늘에는 무지개가 뜨죠. 통영에는 매일같이 어둠이 내리고 나면 이처럼 밤 무지개가 뜹니다.
초점이 안 맞아요.